안녕하세요. 핀테크와 행동재무 김영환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대효용 이론을 일단은 좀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합리적인 어, 투자자들의 행동을 벤치마크로서 일단 대, 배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행동재무적으로 봤을 때 그거랑 벗어나는 것들을 나중에 배울 거니까요. 일단 요 어, 마네킹 내지는 허수아비 이론을 먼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기대효용 이론에 맞는 투자자 효용 함수가 먼저 필요하겠죠. 어떤 형태로 잡아줄까요? 이거는 음, 오목한 형태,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프로 보시기에 그쪽에서 보시기에는 이런 형태, 어, 이런 형태, 그죠? 그런 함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여기 나왔듯이 이 차 함수인데 보면 이 차 함수 포물선으로 나오는 거 기억나시죠? 아유, 고등학교 때 수학이 싫어서 경영학과 왔어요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못 벗어납니다. 어, 못 벗어납니다. 일단 기본적인 건 하셔야 돼요. 오십이라 그랬고요. 어, utility x라 그랬죠? 는 어, 엑스 마이너스 오십에서 이천오백 해가지고 오십 하고 이천오백, 이천오백, 그죠? 하면은 요 지점에서 최대값을 갖는, 그죠? 그리고 원점을 통과할 겁니다. 왜냐하면 오십의 제곱이 이천오백이기 때문에, 그죠? 이런 식의 포물선이 나올 텐데요. 어, 요 구간은 잊어버리셔야 됩니다. 일단 왜냐하면은 risk averse, 오목해야 되기 때문에, 오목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경제학자들이 이 차 함수 같은 거 주면서는 요 최대점 직전까지만 함수를 정의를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오목하게 줄어들었죠? 아, 안 오목해 보이나요? 네, 조금 더 오목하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요거를 아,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도박 일과 도박 이가 있는데 그 두 도박 중에 어디에 참가할까는 도박마다 기대 효용이 얼마인가를 보고 기대 효용이 최대인 거를 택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박 일, 동전 던지기 반반이 되겠죠. half and half인데 앞면이 나오면 십 달러, 뒷면이 나오면 이 달러. 여기에 이 달러, 그 다음에 십 달러, 어, 사 달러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은, 그죠? 어, 요거 두 개에 딱 있는 직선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그 중간이 얼마냐 하는 겁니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는 얼마냐? 이 마이너스 오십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천오백 계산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 마이너스 오십 제곱 플러스 이천오백 하시면은 됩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곱하기 반, 반. 그죠? 그러고 나면 얘는 이천오백이 될 거고, 그죠? 얘가 각각이 사십팔 제곱, 그죠? 사십팔 제곱에, 어, 나누기 이가 될 거고, 얘는 뭡니까? 어, 사십 제곱 나누기 이가 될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하고 나면은 사십팔 제곱이 뭐가 되나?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죠. 예, 그렇게 하면은 사십팔 제곱 이삼공사는 이삼공사 플러스 천육백사십 제곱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를 다 같이 나눠주는 거 공통적이죠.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를 빼주고 이천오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삼공사 플러스 천육백 맞죠? 나누기 이, 그죠? 이거를 이천오백에서 빼주면은 오백사십팔만큼 유틸리티가 나옵니다. 도박 일. 그죠? 도박 일, 오백사십팔. 자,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거는요. 주사위 던지기 오, 육이 나오면 이십, 나머지 경우는 일. 자, 그러면은, 어, 이십은 여기 있죠? 이십, 그 다음에 일은 여기 있습니다. 일 여기다 띡 하고 얼마인지 난 아직 계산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십이 나오면 얼마가 되느냐? 여기다가 띡. 그래서 요 두 지점을 이어서 직선으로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expected utility, 황, 저 뭐예요? 기대 효용점은 어디 있을까요? 내가 이 도박, 그 주사위 던지기에 기대 효용점은 어디냐? 그죠? 보시면은 오, 육이 나오면 이십인데 여기 삼분의 일 확률이고 여기가 삼분의 이 확률이죠. 그러다 보면은, 어, 보다 더 삼분의 이니까 요 셋으로 띵, 띵 나눠가지고 정확히 어디라고 뭐 찍을 필요는 없지만은 보다 요쪽에 가까운 쪽으로 삼분의 이 확률이니까 요쪽에 더 가까울 거 아니에요. 그죠? 요 지점의 확률이 될 겁니다. 이게 유틸리티가 될 겁니다. 이게 얼만큼 되는가 보시면은 여기서 마이너스에다가 첫 번째 거 뭐라고 했어요? 일 빼기 오십 제곱, 그죠? 플러스 이천오백 하게 돼서 곱하기 삼분의 이, 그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이십 빼기 오십 제곱 플러스 이천오백, 그 다음에 곱하기 뭐? 삼분의 일.
그죠? 이렇게 해서 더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요, 일단 얘부터 볼까요? 이천오백에다 삼분의 이 곱한 거, 삼분의 일 곱한 거, 그죠? 더 해보면은 결국 이천오백이 나올 겁니다. 이천오백. 그죠? 얘는 그대로 빠져나오고, 얘가 문제가 되죠? 얘는 뭐예요? 사십구의 제곱. 그죠? 사십구의 제곱 마이너스 해주고, 어, 곱하기 이 나누기 삼이 됩니다. 그죠? 삼분의 이가 그대로 빠져나와서. 그죠? 플러스, 플러스 해야 될까요? 예, 플러스. 얘는 삼십의 제곱 곱하기 일이 되고, 얘는 다 마이너스들이에요. 빼주는 거잖아, 공통적으로. 그죠? 빼주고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해 보면은 utility, expected utility가 얼마가 된다? 자, 사십구 제곱을 해볼게요. 그러면 사십구의 제곱 이사공일이 됩니다. 이사공, 아야야. 네. 이사공일 아, 곱하기 이 플러스 삼십 제곱은 구백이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삼으로 나누고 마이너스 사인을 붙여주고 플러스 이천오백. 그렇게 한 다음에 계산을 더 해주면은 곱하기 이, 그 다음에 플러스 구백, 오칠공이 나누기 삼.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천오백에서 빼줘요. 그러면 오구구 점 삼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것이 뭐다? Utility of 도박 이다. 자, 그렇게 해서 두 숫자가 나왔습니다. 둘 중에, 아, 안 보이시는군요. 죄송합니다. 화면에 안 보이시는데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도박 일, 도박 일, 오사팔, 도박 이, 오구구. 어느 걸로 간다? 오구구로 간다. 왜? 나한테 기대 효용을 더 많이 주니까. 도박 이가 뭐라고요? 주사위 던져서 삼분의 일 확률로 이렇게 되는 거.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예, 그걸로 가는 게 더 낫다 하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요 지점이 사실은 얘가 가는 게, 에, 요게 오, 구, 구. 그 다음에는 여기서 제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어요. 제가 그림을 잘못 그려서 보면은 요거의 중간점이 어디에 찍히는 거다? 보시면은 삼분의 일, 띵, 띵, 띵. 얘는 중간점을 제가 좀 잘못 찍었는데 사실 찍고 보면 얼만큼 된다? 요 지점이 오백 팔십. 어디 갔어? 맞아요? 오백사십팔. 사십팔. 어, 요게 도박 일, 도박 이. 그죠? 그렇게 해서 약간의 차이로, 간발의 차이로, 간발의 차이보다는 좀 크죠? 어, 저런 차이로 해서 내가 뭘 한다? 도박 이를 선택한다 하는 겁니다. 예. 깔끔하게 그림으로 설명이 돼서 좋죠? 수학적으로 아, 답이 딱 나오네. 음, 멋있죠? 어유, 그럼요. 다 경제학은 멋있습니다. 수학으로 딱 보여줄 수 있고 쿨하잖아요. 그죠? 아, 자, 근데 그렇게 정확하게 확률, 그, 내 기대 효용을 계산하고서 도박판에 들어가시는 분 몇 분이나 계신가 궁금합니다. 예. 아, 적어도 저는 아니에요. <laughs> 적어도 저는 라스베가스 갔을 때 그런 거 계산할 틈이 없었어요. 한잔하고 가는 거죠. 그죠? 어, 하여튼 간에. 확률 산정 보시면요. 우리가 주식의 내재 가치를 어떻게 정의했는지 좀 돌이켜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자, 어, 내재 가치 정의를 어떻게 했는가? Expected value, 기대치죠. 뭐냐면 내재 가치, 좌변에 있는 거는 그 주식의 내재 가치가 되겠습니다. 내재 가치라고 하는 거는 현금 흐름, 기대되는, 미래에 기대되는 현금 흐름이 있죠. Cash flow T. T는 언제부터? 일부터 무한대까지. 지금 시점은 제로예요. 제로 시점에서부터 제로 시점 이렇게 서 있어야지. 그러고서 여러분들 가는 거 이렇게 가는군요. 무한대까지. 아, 좀 직선이 안 보이나요? 이렇게 가야 되나? 예. 지금 제로 시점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딱 가는데, 그죠? 오늘 말고 내일 혹은 일 년 후 미래 시점에 기대되는 현금 하나, 둘, 셋, 넷 쭉쭉쭉 해가지고 인피니티, 영구 현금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그것들 기대치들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할인한다. 어, 기대되는 할인율로 나눈다. 그죠? 그러고 승수가 있다. 일 플러스 기대치 뭐냐면은 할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나눠준다 하는 거고요. 시그마 겁먹으실 거 없죠? 더해준다. sum, 어, S가 들어가서 어, 그리, 그리스 레터로, 그리스 단어로, 어, 문자로 저렇게 나타내는 것 뿐입니다. 기대 현금 흐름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시점 T마다 가능한 한 여러 가지 현금 캐시 플로우가 발생할 경우 그 경제 상황들의 확률을 산정하고 해당 현금을 모두 계산해서 곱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이렇게 복잡한 것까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느냐? 가장 단순한 거, 어, 캐시 플로우 그냥 내년까지만 생각해가지고 끝나는 걸로 어떤 투자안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요. 어, 내년에 그 경제 상황에 따라서 호황이냐 불황이냐에 따라서 어, 이 투자안이 하나 있다고 치고요. 그 투자안이 어, 예를 들어서 불황이면 백을 주고 호황이면 십을 준다고 칩시다. 아니, 그런 게 어떻게 가능해요? 아, 물론 가능합니다. 네, 어느 경우 흔하진 않죠. 대부분은 호황일 때 많이 주고 불황일 때 조금 주는데, 어, 반대로 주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회사들 중에도 경기 방어주라는 것도 있죠. 그죠? 그런 것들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어, 구조조정 회사들, 그 어, vulture fund 이런 것들, 구조조정하는 펀드들도 있거든요. Private equity 쪽에서 distressed asset group이라고 따, 따로 있어요. Special asset group. 이런 애들은 불황이 닥치면은 얘네들은 대박 나는 거예요. 음, 회사들 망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정리하고 막 이런 데서 돈을 벌어요. 예. 그런 회사들은 저런 현금 패턴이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불황일 때 시, 저 백, 호황일 때 십. 이렇게 됐으면요. 확률이 반반이라고 쳤을 때 기대 현금 흐름 얼만큼 됩니까? 십과 백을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럼 백십을 둘로 나누면은 오십오. 그겁니다. 기대 현금. 자, 일반 투자자들은 각 경제 상황별 확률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산정하는가? 아니면 확률 산정에 어떤 오류나 편향성이 있지는 않나 하는 거가 그러면은 어, 질문이 됩니다. 자, 이제 수학적인 모델링 내지는 그림 깔끔하게 그릴 수 있는 건 좋은데 우리가 여기에 들이댔던 그 확률들 반반이라고 동전 던지기 반반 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는 주사위 해가지고 여섯 가지 중에 두 개나 두 개가 나오는 경우, 여섯 가지 중에 네 개가 나오는 경우, 그죠? 그 두 가지. 이러면 삼분의 이, 삼분의 일로 딱 확률 나오는 거. 이런 확률값, 그죠? 주사위와 동전은 그래도 쉬웠어요. 근데 내년에 불황이 닥칠 확률이 얼만큼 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 손 좀 들어주세요. 어, 아, 그런 분 있으면 저한테 좀 방송에 좀 나가보시고요. 어, 그냥 나가서 스타가 되시면 돼요. 어, 근데 그런 분 눈을 씻고 찾아봐도 거의 없어요. 음, 그걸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은 그거 신의 영역이에요, 거의. 어, 근데 그런 확률을 안다고 치자라고 문제를 제시하는 것 뿐이에요. 모델링 하는 거야, 그냥. 예, 수학적으로 이렇게 그 확률을 안다고 치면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근데 그 확률 모르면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그 확률 그리고 계산한다고 쳤을 때 정말 맞게 계산하는가? 어떤 편향성 없는가? bias가 없는가? 실수 없는가? 그 실수가 어느 한쪽 방향으로 계속 나오는가? 하는 겁니다. 네, 그거에 대한 얘기들이 여기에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행동재무에서는요, 일반 투자자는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비합리적인 기대를 할 수 있으므로 내재, 내재가치 측정 자체를 틀려버릴 수 있다 하는 거고, 경제학 모델에서 말하는 기대 효용 이런 걸 극대화하는 사람들, 어, 이런 게 아니라 생뚱맞은 효용함수 내지는 효용함수 비스무리한 무언 다른 거를 가지고서 의사결정한다 하는 겁니다. 이게 행동재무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기대 효용함수가 아니라 우리 가치함수 가지고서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경제학에서는 만약 투자자가 합리적 기대를 하지 않고 또 합리적 기대에 맞게 기대 효용을 극대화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가 비합리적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는 일반 투자자의 심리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는데요. 어, 그거 나가기 전에 일단은 합리적인 사람들이 확률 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그죠? 확률 산정을, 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사전 확률과 사후 확률이란 게 있거든요. 어, 불황이 닥칠 확률, 일반적으로 불황이 닥칠 확률은 뭐 십 퍼센트다 라고 예를 들어서 그냥 누구나가 그냥 대충 가지고 있는 그런 사전적인 확률이 있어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불황이 닥칠지 뭐 할지, 아니면 저 반도체가 대박이 날지 쪽박이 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사전적으로 누구나가 공감하는 정도의 확률이 있다고요. 그 사전 확률이라 그러고, 그거에 대해서 불황이 올까 아닐까에 대해서 전문가께서 한 말씀 딱 하셨을 때, 오, 저 양반이 뭐라 그랬으면은 좀 새겨들어야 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나서 사후적으로 그런 일이 닥칠 확률이 뭔가, 그런 사후 확률을 계산하는 것이 이제 베이즈 정리라는 기법이 나갑니다. 베이즈 정리는 사실은 그래서 기대효용 이론, 기존의 경제학에서 대단히 중요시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베이즈 정리. 그거에 대해서 다음 비디오에서 같이 얘기를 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